냠냠, 얌냠냠. 오, 이것 봐! 내가 혼자서 밥을 먹었어. 친구들, 안녕하세요. 눈이 큰 왕눈이 쌤이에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 많이 있죠? 뭐가 있을까요? 맞아요. 선생님, 저는 치카치카도 혼자 할 수 있어요. 선생님, 저는요, 아파, 아파, 세수도 혼자 할 수 있어요. 와, 멋지다. 친구들. 그런데 친구들 잘 안 된다고? 화가 나, 화가 나, 짜증나, 짜증나. 이렇게 짜증을 내고 화를 내면은 될까요? 안 되겠죠? 오늘 왕눈이 쌤이 들려줄 동화는 혼자서 할 수 없었던 꿀꿀이가 멋지게 어떤 일을 한대요. 우리 어떤 동화인지 잘 들어볼까요? 혼자서 할 수 있어요. 신나는 만들기 시간이에요. 그런데 꿀꿀이가 울고 있네요. 난 못돼. 혼자서 자를 수가 없어. 야옹이가 말했어요. 꿀꿀아, 넌 할 수 있어. 나처럼 한번 해봐. 싹둑 싹둑. 꿀꿀이는 야옹이를 따라서 종이를 자르기 시작했어요. 싹둑 싹둑. 야, 이것 봐! 내가 혼자서 종이를 잘랐어. 꿀꿀이는 뛸 듯이 기뻤어요. 맛있는 점심시간이에요. 그런데 꿀꿀이가 또 울고 있네요. <laughs> 난 못돼. 혼자서 밥을 먹을 수가 없어. 야옹이가 말했어요. 꿀꿀아, 넌 할 수 있어. 나처럼 한번 해봐. 얌얌얌, 얌얌얌. 야옹이는 숟가락으로 밥을 떠서 입에 넣고 오물오물 맛있게 먹었어요. 꿀꿀이도 야옹이처럼 숟가락에 밥에 떠서 입에 넣어 보았어요. 얌얌얌, 얌얌얌. 오, 이것 봐! 내가 혼자서 밥을 먹었어.
꿀꿀이는 또다시 숟가락에 밥을 떠서 입에 넣고 오물오물 맛있게 먹고 있어요. 꿀꿀이는 손 씻기, 치카치카, 이 닦기, 집에 갈 가방 정리까지 이제는 혼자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집에 돌아온 꿀꿀이는 쉬가 마려웠어요. 엄마! 쉬, 쉬, 쉬! 엄마가 도와줄까? 아니, 아니. 혼자 할 수 있어요. 꿀꿀이는 화장실 변기에 올라앉아 쪼르르 쉬를 했어요. 오, 쉬가 나오네. 그때 퐁당 하고 응가도 나왔어요. 어? 응가도 했다. 꿀꿀이는 혼자서 시 응가를 한 것이 너무 신났어요. 엄마! 엄마! 나 응가했어. 어머! 꿀꿀이가 이제는 혼자 할 수 있구나. 그런 꿀꿀이를 엄마는 꼭 안아주셨어요. 뭐든 혼자 할 수 있는 꿀꿀이는 스스로 못하는 친구들까지도 도와줄 수 있게 되었지요. 친구들, 동화 재미있게 잘 들었죠? 그래요. 꿀꿀이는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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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질도 잘하게 됐고요. 그리고 맛있게 냠냠냠 냠냠냠 밥도 혼자서 잘 먹게 되었어요. 친구들, 처음부터 안 된다고 짜증내고 화내지 말고 난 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고 하나하나 하다 보면 우리 친구들 뭐든지 다 잘할 수 있대요. 우리 친구들 멋지고 용감한 친구 될 수 있죠? 우리 재미있는 동화 다음 시간에 왕눈이 쌤하고 다시 한번 만나보기로 해요. 안녕!